영일만 친구 이제 반주 파트에 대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판서를 해 놓았습니다만 이 곡은 아주 신나는 고고 주법이죠. 8비트로 이렇게 이제 기본 고고 신나는 주법인데, 저는 이제 피크를 사용하지 않고 손가락으로 fingering으로 반주를 하고 있죠. 그래서 altered bass와 함께 percussive를 사용한 그런 8비트의 반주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첫째 마디 노래에 보시면 바닷가에서 할 때 이제 멜로디는 뭐 이렇게 그려져 있습니다만 이거 노래를 부르시는 거고요. 기타를 이제 반주를 하는 것은 여기 동그라미 해놓은 음표가 있어요. 여러분들이 제 악보를 갖고 계시면 보실 수가 있어요. 여기 동그라미 속에 X 표시까지 해놓은 두 개의 베이스를 볼 수가 있죠. E 마이너에서 6번 선 개방현 미와 5번 선 코드를 누르면 시가 나오는, 그래서 베이스가 이제 다른 음으로 바뀐다. 그래서 altered bass라고 하고요. 그래서 이제 6번 줄 한번 퉁기고 두 박자가 지나가고, 그 다음에 5번 줄 실을 퉁기고 또 두 박자, 이렇게 해서 네 박자의 8번, 8분음표가 8번 나오는 8비트가 되겠죠. 자, 한번 보시면 이렇게 되죠. E 마이너에서 E 마이너를 눌러주시고요. 자, 6번 줄 쿵, 그리고 1번, 2번, 3번 줄을 쫙 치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percussive니까 이 줄을 그대로 치면서 칙 소리를 내는 것이죠. 이렇게 쿵, 짜, 착, 그리고 짜. 예, 뭐 이 altered bass와 percussive를 잘하는 분들도 많이 계실 거예요. 또 이게 잘 안 되고 아직 어색하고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은 제 손을 보고 따라 하시면 됩니다. 쿵, 짜, 그리고 저는 이제 손이 쿵, 짜 하면서 약간 손을 이렇게 돌려줍니다. 회전을 하는 것이죠. 쿵, 짜, 그리고 되돌아오면서 1, 2, 3번 수를 정확하게 이제 가격을 합니다. 착 치면 이 줄이 플랫을 때리게 됩니다. 손가락과 즉 손톱이나 줄이 부딪히는 소리가 아니에요. 이거는 좀 임팩트 있게 줄을 이렇게 내려서 쭉 이렇게 내려버리는 것이죠. 이렇게 이러면서 순간적으로 이 플랫이라고 하는 쇠에 이 줄이 부딪히면서 착 소리가 나는 것이죠. 예. 그래서 궁자, 착자, 제 동작을 잘 보시고 따라 하시면 되겠어요. 이런 식으로 올라갔다가 내려오게 되면 줄 밑으로 이렇게 빠져서 잘 안 됩니다. 그래서 약간 손목을 돌리면서 비스듬히 이런 원을 그리면서 이 연습을 뭐 한 몇 분 아니면 뭐 한 5분 10분 연습하시면 잘 돼요. 네, 그러면서 6자 착자, 5자 착자가 되는 것이죠. 자, 그러면 코드도 이제 필요한 줄만 누르면 되죠. E 마이너 같은 경우는 처음에 누르지 않아도 되죠. 6자, 착자. 그 다음에 C니까요. 5번 줄 하나만 눌러도 상관없겠죠. 바닷가에서 오두막집을 짓고 A 마이너도 그죠? 이 두 개만 짚어도 돼요. 5짝, 짝, 6짝, 짝. 자, 그 다음에 이제 추임새가 나옵니다. 이 추임새는 조금 이따가 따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쭉 제 악보를 보시면 뭐 A 마이너이든 E 마이너든 혹은 B7이든 모든 코드의 베이스가 다 그려져 있습니다. 두 개씩. 그래서 그 베이스만 보고 치면 돼요. 그러면 A 마이너는 5하고 6, G는 5, 6과 4, 혹은 6, 6을 두 번, B7 5와 4. 네, 그리고 또 E 마이너에서는 푸른 파도 마시며에서는 이렇게 4번 줄과 6번 줄 솔을 연주하게 되어 있어요. 네, 그건 너무 일관된 한 가지 그 음만 사용하게 되면 좀 식상하기 때문에 적절히 앞과 뒷코드의 연계성을 생각하면서 변화를 준 것입니다. 그래서 가능하면 제가 편곡해 놓은 대로 따라 하시는 것이 좀 더 다양하고 재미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넓은 바다의 아침을 맞는 이 부분은 조금 다르죠. 악보에 있는 대로 하시면 돼요. 넓은 바다의 아침을 맞는, 그리고 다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거예요. 네, 17, 18, 19 마디가 상당히 그 리듬의 흐름이 조금 극적인 부분이라고 할 수 있어요. 악보를 제가 한번 비춰드리면 넓은 바다의 아침을 맞는다 부분부터 B7에서 이제 8비트를 하고 난 다음에 뭔가 리듬으로서 추임새가 멋있게 들어갑니다. 이렇게 이어지는 부분인데요. 이 부분을 천천히 한번 보도록 하죠. 그러면 넓은 바다의 아침을 맞는, 노래와 똑같이 C 코드를 잡고 넓은 바다의 아침을 맞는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다 자, B7에서 5짝, 짝, 그 다음에 4짝, 짝까지는 평범합니다. 다. 네, 그리고 이제 이 부분이 나와요. 자, 이때는 이게 이제 percussive인데요. 이 B7을 누르지 않고 그냥 착 합니다. 즉, 5짝, 짝, 4짝, 짝 끝났죠. 그리고 손을 떼면서 움직여야 돼요. 어디까지 오느냐 하면 8플랫에, 7플랫입니다. 7플랫의 F 모양의 B, 새끼손가락을 떼면 B7입니다만 B든 B7이든 좋습니다. 이제 오는 시간을 벌기 위해서 이때는 무조건 개방현에서 치면 돼요. 이렇게 오는 것과 동시에 착 치면서 재빨리 누르고 B 코드를 눌러주시고 다운이 아니고 up입니다. 올려치기 땅 강하게 쳐야 돼요. 따 됩니다. 그러면 천천히 17, 18마디를 보세요. 5짝, 짝, 4짝, 짝 됐죠? 그죠? 가면서 착. 네, 그 다음에 두구두구두구 뭐 이렇게 발음을 할 수 있겠어요. 여기서 지금 계명을 보시면 이제 C와 C 플랫 내림, 라, 라 플랫, 라 내림, 그리고 솔, 파, 샵, 따다다다다따 16분음표 4개, down up, down up, 그 다음에 down up 8분음표, 따다다다다따. 자, 여기서 이게 무슨 뜻이냐 하면 이걸 우리가 brushing이라고 합니다. 마치 뭐 이렇게 긁어주듯이 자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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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긁으라는 뜻에서 이걸 brushing이라고 하는데요. 그러니까 생톤으로 소리를 내는 게 아니죠. 소리를 내는 것이 아니고 앞에 누르고 있던 B7의 폼을 그대로 이제 여기서 생톤으로 소리를 내었거든요. 잤다 하고요. 여기는 표시가 안 되어 있습니다만 여기가 악보에는 표시가 되어 있어요. 당연히 올려치기입니다. 자, 퍼커시브 다음에 따, 그 다음에 두구두구두두. 자, 힘을 빼면 이런 긁는 소리만 하죠. 자, 이게 반음씩 내려가는 느낌으로 하는 거예요. 그냥 정체된 자리에서 이게 아니고 뭐 정확하게 딱 이렇게 반음씩 내려가는 것이 아니에요. 그냥 그렇게 내려가는 걸 표현을 했을 뿐이에요. 어디까지 가냐? 이 정도까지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적정한 속도를 내면 돼요. 따도도도도도. 그죠?
띠다디다 다따, 그죠? 띠다디다 다따. 예. 자, 그러면 볼까요? 다다다다다따까지 하고 난 다음에 마디 건너가서 E 마이너를 짚어야 됩니다. 짚고 다운 내려치기 하고 스타카토. 누가 뭐래도 이렇게 진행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17마디부터 18 그리고 여기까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천천히 보시죠. 아침을 15마디부터 하겠습니다. 넓은 넓은 바다의 아침을 맞는다. 누가 이렇게 되는 것이죠. 다시 한번 해볼까요? 넓은 바다의 아침을 맞는다. 됐죠? 이렇게. 그리고 누가 뭐에서 퍼커시브를 칩니다. 뭐, 착. 누가 뭐래. 그 다음에 도에서 도 하기 전에 레와 도 사이에서 둥. 자, 저는 2번 손가락으로 파샵에서 치자마자 올라갔다가 내립니다. 누가 뭐래도 이렇게. 누가 뭐래도 나의 친구는 바다가 고향이 란다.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하는 것이죠. 자, 이렇게 해서 이 반주 부분, 뭔가 좀 독특한 이런 좀 드라마틱한 부분을 쭉 해봤어요. 그리고 46과 50마디도 마찬가지예요. 영일만 친구도 이렇게 하는 거예요. B7에서 짠, 이거 두 번을 리듬을 짠, 짠 친다는 얘기죠. 뭐 이렇게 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5, 3, 2를 짠, 짠 그리고 퍼커시브, 그 다음에 둥 6번 줄에서 하라는 뜻이에요. 친구 이렇게. 자, 그러면 영이죠. 앞에 45마디. 영, 일만 친구야. 이렇게 하자는 얘기입니다. 네, 그리고 이제 이렇게 추임새가 있죠. 추임새 부분이 상당히 많기 때문에 제가 따로 다음 시간에 추임새 강의를 다시 계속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